매일성경 큐티 힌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일 역대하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칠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팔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삼천육백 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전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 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은 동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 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이만 고르와 보리 이만 고르와 포도주 이만 밧과 기름 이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은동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십오만 삼천육백 명이라. 그 중에서 칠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팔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삼천육백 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일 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시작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은 솔로몬이 성전과 궁궐 건축을 결심하고 일꾼을 뽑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삼 절에서 십 절까지는 솔로몬이 두로왕 후람에게 사절을 보내어 요구한 내용이 나오지요. 여기서 두로왕 후람은 열왕기상 오 장 십팔 절에는 히람이라고 나옵니다. 그 다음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칠 절과 십팔 절에는 솔로몬이 이방 사람의 인구를 조사하여 성전 건축 일꾼을 삼는 내용이지요. 솔로몬의 성전 건축 시작은 먼저 건축을 결심하고 일꾼을 뽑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로왕 후람에게 사절을 보내어 성전 건축 자재와 일꾼을 요청하는 내용이 나오지요. 그 뒤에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인구를 조사하여 성전 건축 일꾼을 삼는 내용이 다시 나옵니다. 맨 처음에 나오는 일꾼을 뽑는 내용과 마지막에 나오는 이방 사람을 일꾼으로 삼는 내용이 그 숫자가 같다는 사실을 주목하셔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꾼 이야기 사이에 솔로몬과 후람이 주고받은 편지의 내용이 나오도록 구성하여 그 편지 내용이 중요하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요한 편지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크게 성전을 건축하려 하니 일꾼과 자재를 보내라 라는 내용이었고, 후람의 답장도 성전 건축을 축하한다, 일꾼과 자재를 보내겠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핵심은 솔로몬은 왜 어떤 성전을 지으려 하는가 라는 것이겠고, 또 후람은 성전과 성전 건축을 원하는 솔로몬에 대해 뭐라 말하는가, 이것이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솔로몬이 말하는 성전 건축의 이유는 하나님께 예배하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을 보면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 놓으며 번제를 드리려 한다라고 했습니다. 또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을 위한 건축, 하나님의 집을 짓는 건축이 아니다. 그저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다 라고 말하지요. 후람의 답장은 어떻습니까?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십니다. 그렇게 하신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물론 솔로몬이 원한 성전은 크고 화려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용납할 수 있는 그의 집을 지으려는 것은 아닙니다. 솔로몬이 원하는 것은 예배였습니다. 성전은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한 시설일 뿐입니다. 후람의 답장의 내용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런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보니 솔로몬 당신은 명철하고 총명합니다. 이렇게 명철하고 총명한 왕을 세우신 것을 보니 여호와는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이런 말이지요. 눈에 보이는 건물, 그 건물의 크기나 화려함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 바른 예배가 이방인도 하나님께 송축하게 하는 일입니다. 삼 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무엇이 중요한 일인지 알아야 합니다. 솔로몬은 건물을 건축하는 일에 매몰되어 중요한 것을 잊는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그것뿐입니다. 또한 예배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위하여 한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나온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바른 예배 앞에 이방인도 하나님을 송축하게 됩니다.
사실은 불신자도 그 본성에 하나님께 대한 바른 지식의 파편이 새겨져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바르게 예배하는 자를 명철하고 총명하다고 인정하게 됩니다. 반대로 자기 이익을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자를 경멸하지요. 신자가 먼저 바른 지식을 회복하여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면 세상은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송축하며 하나님께 돌아오게 됩니다. 큐티 힌트, 신자의 말과 행실은 불신자를 위한 복음 선포의 방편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